5번 점 A에서 원 요것의 근 접선의 접점까지의 거리를 묻고 있습니다. 그림을 항상 대충은 생각해 보는 게 좋아요. 원이 있고 점이 하나 있는데 진짜 적당히 아무렇게나 그리고 있죠. 자, 필요에 따라서 직선이 접선이 요렇게 그러면 접점이 있죠. 요 거리를 묻고 있는 거야. 요곳의 길이가 뭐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사실 접선의 성질에 따라서 요렇게 가더라도, 아이고, 이 그림이 요렇게 접선에 긋더라도 길이는 <laughs> 똑같습니다. 이게 자꾸 삐뚤삐뚤하게. 다시 이번에 그냥 삐뚤 버전. 요렇게 해도 값은 같습니다. 어쨌든 나는 빨간 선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 그런데 원의 중심 요렇게 둘이 수직으로 만나고 있고 우리 원의 중심을 알죠? 0,0입니다. 반지름도 알아요. 루트 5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도 알아요. 이름을 줄게요. 요렇게 선분 AO의 길이는 자, 3,1과 0,0 사이의 거리. 자, x좌표끼리 빼서 제곱, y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은 루트 10이죠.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써가지고 요 뭐라고 이름 줄까요? 여기 뭐 h라고 줄까요? 그러면 AH 길이는 자, 빗변의 제곱 10에서 자, 요거 루트 5의 제곱 빼주면은 루트 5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6번 제1사분면 위에서 x축, y축에 모두 접하고 직선 요것에 접하는 원은 두 개가 있다. 두 원의 반지름의 합을 묻고 있습니다. 자, x축, y축을 등장시켜 봅시다. 자, 여기에 직선이 있어요. 얘들 좀 구체적으로 그려봐야 되는데 x절편, y절편 구하기가 편하네요. x에 뭐 넣으면 3 넣으면 y가 0이 되고 그러니까 3,0을 지나고 또 0,4를 지나는 것도 보여요. 그래서 그려보겠습니다. 대충 이 정도. 적당히 잘 그렸어요. 여기가 4고 3이고. 자, x축, y축과 직선에 모두 접하는 원. 자, 요런 원 적당히 잘 그렸습니다. 또 이쪽으로도 유아 요렇게 요런 원 두 개가 있을 수 있. 그럼 얘들을 한번 설정을 해봅시다. 자, 중심은 R, R이 되겠죠. 반지름의 길이가 원의 중심의 좌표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x바, 원의 방정식 굳이 세우지 않아도 바로 식 세우러 갑시다. 원의 중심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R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D가 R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식 세울 겁니다. D는 자, R, R과 저 직선의 방정식, 자, 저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면 루트 안에 4, 4, 16, 3, 3은 9 들어가고 절대값 안에 x 대신에 r, y 대신에 r 집어넣으면 7r 빼기 12. 얘가 r이 되면 되는 겁니다. 자, 계속 풀어봅시다. 그러면 절대값 7r 빼기 12가 자, 5r이 되면 되고 여기로 공간이 많으니까 들고 올까요? 7r 빼기 12는 뿔마 5r이 되겠네요. 5r이 되어도 되고 마이너스 5r이 되어도 되겠네요. 요 경우에 1차 방정식 해결하면은 2r이 10이니까 r은 6. 요 경우에도 해결해보면 12r이 10이니까 r은 1. 반지름 나왔습니다. 작은 게 반지름 1, 큰 게 반지름 6. 둘이 합치면 7. 7번 좌표 평면 위의 점 3,4를 지나는 직선 중에서 원점과 거리가 최대인 직선을 L이라고 하자. 그리고 다음 질문이 다시 원 하나가 등장을 하고, 자, 원 위의 점 P와 아까 구한 직선 L 사이의 거리 최소값을 묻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 멘트를 해결하러 갑시다. L의 정체가 뭔지 생각을 할 겁니다. 자, 좌표 평면 위에 점이 3,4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나중에 조금 가까이, 자, 3,4가 있는데 원점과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 3,4를 지나는 직선은 엄청 많죠. 요런 것도 있고 뭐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엄청 많죠. 근데 원점과의 거리가 제일 멀었으면 좋겠어. 최대였으면 좋겠어. 그러면 지금 언뜻 눈으로 보기에도 요런 애들은 탈락이죠. 아니, 왜 이렇게 가까워? 얘가 가장 먼 게 맞을까? 아, 아니에요. 언제 가장 머냐면 얘가 요 선분과 수직이 될 때, 요때 가장 멀어요. 얘가 L이에요. 자, 좀 정리해서 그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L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까요? 정체를 찾아봅시다. 얘는 3,4를 지나고 기울기는 지금 요 선분은 기울기가 얼마인가요? 0,0과 3,4 사이 기울기니까 3분의 4죠. 자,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요 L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입니다. 그리고 3,4를 지나니까 요렇게 구성할 수 있죠. 자, 좀 더 정리를 해봅시다. 예쁘게, 조금만 예쁘게 해볼까요? 얼만큼 쓸지 아직 모르니까 마이너스 4분의 3x, 자, 플러스 4분의 9 더하기 4분의 16, 그러면 4분의 25까지 요 정도만 해봤습니다. 그러고 요 멘트로 넘어가 봅시다. 이제 이런 원이 등장을 하네요. 한번 또 슬쩍 그려볼게요. 자, 이 원이 등장을 했습니다. 원의 중심은 7,5고 반지름은 1인 원이 등장을 했는데 여기 위에 있는 점 P와 직선, 빨간 직선 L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궁금하답니다. 만약에 점 P가 요런 데 있으면은, 아이고, 요게 거리가 되겠죠. 점 P와 L 사이의 거리. 근데 가장 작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P가 여기 있으면 되겠죠. 요렇게 원의 중심과 L 사이를 수직으로 연결한 선분, 그 상에 P가 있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때의 값, 요게 요 길이가 최소값 M이 되겠습니다. 계획이 세워졌죠. 자, M은 선분 길이, 이름을 막 줘야 되네. 이름 주기 싫어요. 우리 사실 그렇게 안 풀잖아요. 점 7,5와 직선 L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 1, 지금 제가 1이니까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해야겠네요. 7,5와 직선 사이의 거리. 예, 그러려면 아까 여기 작업해 둔 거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좀 변형해 보겠습니다. 공식 쓰기 좋게 양변에 4도 곱하고 2항도 해가지고 3x 더하기 4y 빼기 25는 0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요 직선과 점 7,5 사이 거리니까는 루트 25, 그러니까 5분의 절대값 안에 3, 7에 22, 4, 5, 20 대입해서 값을 구해보면은 요거는 5분의 얼마인가요? 16이네요.
근데 거기서 반지름 1을 뺀 것이 최소값이야. 5분의 16에서 1을 뺀 5분의 11. 그래서 여기다 10 곱한 10m의 값은 얼마예요? 22입니다. 8번 두 실수 xy가 등식 요것을 만족시킬 때 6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을 묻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좌표 평면상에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자, 요 등식을 만족시킨다는 거는 x-y-3이 0이거나 x 더하기 y-2가 0이 되면 되겠죠. X-y-3은 0을 만족시키는 x, y들은 다 좌표 평면상에 찍어 놓으면 직선이 됩니다. 자, 직선의 모양을 잘 보기 위해서는 얘를 y는 x-3이라고 보면 좋겠죠. 여기다 슬쩍 그려보죠. 요 정도. 자, 얘를 만족시키는 애들도 마찬가지로 x, y들을 좌표 평면상에 열심히 찍어보면은 직선이 나오게 되죠. 자, y는 마x 플러스 2라고 쳐다보면은 요 정도 그려지네요. 엄청 정확하진 않지만 나름 열심히. 근데 요런 애가 등장을 했어요. 자, 여기 초록색 선들 위에 있는 x, y들 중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최소가 되고 싶어. 이게 뭔가요? 얘는 0,0과 x, y 사이의 거리, 그건 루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얘는 그걸 제곱한 것과 같네. 요런 시선으로 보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 초록색 선들 직선, 그러니까 여기 점들 중에 요런 점을 만약 골랐어. 그러면은 0,0과 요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다가 6 곱한, 어쨌든 그 값을 대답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누가 봐도 요것보다 더 최소가 되는 x, y 후보들이 많죠. 당장 뭐 요렇게만 해도 훨씬 더 짧아지네요. 자, 그 값이 더 작아지죠. 자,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요거를 알 수 있어요. 자, 0 원점과 요때 x, y를 내가 요거를 딱 고를 때 걔가 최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요렇게 결국 뭔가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은 원점과 직선, 저기 2 달린 직선 x 더하기 y 빼기 2는 0 사이 거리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럼 계산을 합시다. 자, 루트 1제곱 1제곱 하면 2. 자, 절대값 안에 0, 0 넣으면 요렇게 되니까 루트 2분의 2 정도 되죠. 간단하게 루트 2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요것의 제곱이니까 얘는 2. 그래서 내가 대답할 건 6 곱하기 2에서 12, 5번입니다. 자, 솔직히 이거는 제가 해설의 버전에 맞춰서 한번 풀어본 거고, 저는 이 문제를 혼자 봤을 때 어떻게 풀었냐면 본능적으로 저의 본능은 얘를 이렇게 봤어요. 요까지는 똑같아요. x-y-3은 0이거나 x 더하기 y-2는 0이겠네. 그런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을 묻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 번 풀었습니다. 첫 번째, 자, y는 요거 변형해가지고 1차식으로 x-3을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대입해 보았죠. 요런 풀이도 한 번 더 하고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y 대신에 x-3을 쓸 거니까는 2를 합시다. 마이너스 6x 더하기 9까지 되고 최소값은 완전제곱 작업을 하면 x제곱 빼기 3x 이렇게 되죠. 반땡의 제곱 2분의 3의 제곱 4분의 9 더했으니까 다시 빼죠. 2 곱해서 이런 작업들을 합니다. 하면 2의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2분의 9 더하기 9니까 2분의 9. 그래서 이때는 최소값이 2분의 9거나 9구나 1번 경우에는, 자, 2번 경우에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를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대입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추적을 해 보았죠. 일은 많았는데 이것도 접근하기 쉬운 방법이죠. 자, 그러면 2x제곱, x제곱, x제곱 더해서 2x제곱, 그럼 또 마이너스 4x 더하기 4까지 되고 2로 묶어서 완전 제곱 작업을 해주면, 자, 1이 필요하고 또 마이너스 1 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어서 요렇게까지 하면 여기까지. 그러면 1번 경우에는 최소값이 2분의 9, 2번 경우에는 최소값이 2니까 더 작은 얘가 찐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뭐 최종 6에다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은 6 곱하기 2는 12. 결과는 같습니다.